안녕하십니까. 유스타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지수를 보시면은 어, 추세가 한번 무너졌다가 다시 이제 이십일선을 이탈을 했다가 다시 상승 추세로 가고 있죠. 그래서 오일선을 타고 계속 상승 추세로 가고 있지만 어, 지금 전고점 구간에서 오늘 강하게 뚫고 강하게 뚫는 흐름이 나오다가 어, 에코프로 하고 에코프로 비엠에서 이제 투매가 나오면서 시장이 이제 같이 무너졌다가 이제 윗꼬리를 단 상황인데, 어, 오늘 시장의 특징을 보셨을 겁니다. 에코프렘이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비엠 어, 코스닥 주도주가 무너지면은 이제 같이 시장이 무너지는 거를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어, 학습 효과죠. 학습 효과 잘 기억을 하셨다가 좀 안 좋은 흐름이 나오면은 어, 그 종목을 다 정리를 하는 그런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에서는 그래도 많이 올려놓긴 했어요. 뭐 삼 퍼센트 정도 에코프로 비엠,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이제 이렇게 올려놓은 상황이고, 추세로 이제 대장이기 때문에 시장이 살아서 가려면은 계속 이제 <clears throat> 어 이렇게 종목들이 변동이 이렇게 고점에서 변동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 거래량도 많이 터지고, 그래서 거의 시세의 어 마지막 부분에 이런 흐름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오늘 전기차들이 뭐 역대급으로 난리친 날이죠. 뭐 한농화성도 그렇고, 뭐 하이드로 리튬, 뭐 강원에너지, 어반리튬 다 이제 에코프로보 에이치엔, 에코프로 에이치엔, 뭐 금양, 그 다음에 이수화학, 뭐 미래나노텍 다, 그리고 뭐 셀바스 에이아이도 오늘 뭐 큰 상승이 나왔었고, 근데 대장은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비엠이다. 코스닥 대장은. 그래서 얘네들이 폭락이 나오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어 점점 우상향으로 갈수록 어떻습니까? 우측으로 갈수록, 상승 쪽으로 갈수록 봉이 커지고 이제 거래대금이 커지고 있어요. 그럼 이제 시세의 끝이 거의 다 와간다. 그래서 얘네들이 가장 좋은 거는 여기처럼 이렇게 촘촘히 이렇게 올라오는 게 좋은데, 지금 이 구간에서는 지금 변동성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이제 시장, 코스닥 시장도 조금 경계를 해야 되고, 어, 여기 윗꼬리에다가 거래대금이 가장 많이 터져가지고 이렇게 뚫고 올라갔어야 되는데 윗꼬리를 단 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얘가 다시 밀리는 흐름이 이렇게 이십일선까지 밀렸다가 어, 자, 이십일선까지 이렇게 밀렸다가 다시 올라갈 건지, 아니면은 뭐 제일 좋은 시나리오는 뭐 그대로 뚫고 올라가는 게 가장 좋죠. 그래서 이격도를 이렇게 벌려가면서 상승 추세로 가는 게 가장 좋기는 합니다. 그래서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는 이제 오일선도 다 살아있기 때문에 계속 봐야 되고, 그러면은 이제 종목으로 한번 들어가서 시장은 어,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얘네들만 보시면 되고, 이제 종목으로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우선 단타를 하려면은 단타를 하려면은 이런 종목에서 이제 거래대금이 가장 많은 종목에서 하는 게 맞긴 맞습니다. 오늘 뭐 에코프로 전기차들이 여기서 계속 지금 어제 쉬었다가 오늘 뭐 그 추가로 급등이 다 나왔기 때문에 뭐 하이드로 리튬, 뭐 리튬이나 뭐 전고체, 그 다음에 뭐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의 양극재, 얘네들 잘 갔던 종목들이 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리고 셀바스에이 이런 종목들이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 분봉으로 보시면은 얘네들은 뭐 아침에 다 이렇게 화살표 신호가 나왔었고, 셀바스 에이아이 뭐 그리고 한농화성 화살표가 다 나왔죠, 시가에. 그리고 하이드로 리튬, 그리고 강원에너지, 강원에너지, 강원에너지는 안 나왔네요. 어반리튬, 어반리튬도 안 나왔네 얘도. 에코프로 에이치엔 얘도 신호가 나왔었고, 에코프로 에이치엔은 우리가 끌고 왔던 종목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 정도에서 이제 수익 실현을 했고, <clears throat> 에코프로 에이치엔은 이제 일봉으로 보시면은 어 얘도 이제 이십일선까지 한번 밀었다가 이렇게 급등, 그러니까 코스닥 지수하고 거의 비슷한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패턴이 지수를 보면서 이제 그 종목을 봐야 되기 때문에 패턴은 항상 바뀝니다. 지금 패턴은 이십일선을 이탈을 했다가 지금 급등 나오는 종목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위주로 많이 봐야 돼요. 그래서 금양 같은 경우도 자, 아침에 여기 그 아침부터 이제 바로 급등을 다 시켰기 때문에 뭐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안 줬어요. 일, 이 분, 일, 이 분 만에 이렇게 막 바로 쳐 올렸기 때문에 아침에 바로 <clears throat> 이수화학 같은 경우도 제가 추천을 주려고 하는 찰나에 그냥 순식간에 날, 날라가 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줄 수조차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강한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순식간에 날라가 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그 전기차 오늘 강했던 이런 종목들, 뭐 전고체라든지 아니면은 뭐 리튬 이런 종목들은 아침에 바로 자, 아침에 바로 잡지 않았으면은 이 잡을 수 있는 시간이 그냥 순식간에 슈팅을 보내버렸기 때문에 어, 바로 대응을 안 했으면은 이제 다 그냥 눈 뜨고 다 놓치는 상황이 된 거죠. 거의 대부분 고수들 같은 경우도 시가 베팅에, 시가 베팅을 이제 하는 고수들이 아니면은 고수들 같은 경우도 이제 많이 놓치, 놓치는 그런 패턴이에요. 이게 한번 밀렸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그리고 바로 이렇게 슈팅하는 것들은 이제 그 리스크를 안고 위험을 안고 시가 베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거의 뭐 이렇게 올라가다가 급나가는 종목들도 굉장히, 굉장히 많기 때문에 바로 대응을 안 했으면은 뭐 대응도 못하게 그냥 다 올려버렸죠. 이제 순식간에 뭐 이수화학부터 해가지고 뭐 강원에너지, 뭐 어반리튬, 뭐 한농화성 이런 종목들. 그래서 그냥 거의 눈 뜨고 구경만 했을 것 같, 했을 겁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도 설, 살살 올리다가 갑자기 이렇게 슈팅을 보내버렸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이제 조금 난이도가 오늘은 굉장히 높았었다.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이제 얘는 일봉상으로도 이제 큰 상승이 안 나왔었죠. 비엠이 많이 나왔었고 오늘. 그래서 오늘은 난이도가 굉장히 높고 또 오후장에 갈수록 이렇게 그 에코프로 비엠이 급락이 나오면서 에코프로하고 어, 투매가 나오면서 이제 순식간에 빠진 이런 상황이 나왔었고, 이런 종목이 아니면은 이제 단타를 그 이렇게 이런 강한, 강한 종목에서 하는 게 맞기는 해요. 이런 강한 종목에서 이런 길목에서 이런 구간에서 자 이런 요런 이런 구간에서 이제 공략을 하든가, 그리고 한농화성처럼 이렇게 하루 쉬었다가 날아갈 때, 그리고 하이드로리튬도 하루 쉬었다가 이제 날아간 거죠. 그리고 강원에너지도 마찬가지고. 근데 다 고점이잖아요. 가는 종목만 가는 그런 장이에요. 어반리튬도 여기 하루 쉬었다가 날아갔고, 에코프로 에이치엔도 이제 급락시켰다가 이렇게 올라간 그런 상황이고, 금양도 하루 쉬었다가 이렇게, 그러니까 고점인데 설마 여기서 더 갈까 했는데도 이제 그 설마를 우리가 이제 그 망각하게 만들, 만들어 놓고 이제 급, 급등을 시켜버리죠. 그래서 이런 쉬는 구간에서 공략을 해야 된다. 이런 급등주는. 아니면은 이렇게 눌림이, 눌림이 있은 후에 이런 구간에서 이제 어, 상승 패턴으로 나올 때 그때 이제 공략을 하든가, 아니면은 뭐 화살표반 분들은 이제 이제 추세, 추세 매매를 하면 되는 거죠. 추세 매매.
추세매, 추세매매로 대응을 했으면은 뭐 이런 그 급등주 같은 경우도 충분히 다 어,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clears throat> 손절, 손절만 잡고, 손절만 잡고서 거래를 하면은 뭐 급등주들은 얼마든지 다 거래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어반리튬 같은 경우도 이런 구간에서 이렇게 패턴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종목이 아니면은 이제, 이제 그 추세 매매를 해야죠. 추세 매매. 추세 매매 같은 경우는 뭐 하나기술, 아니 하나기술 이런 종목들 뭐 이 상승 추세로 가다가 그러니까 지수하고 같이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이런 흐름의 추세를 이십일선 이탈 구간에서 공략을 해서 이제 이렇게 끌고 가는 그런 매매를 해야죠. 뭐 엔젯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어, 화살표반 배우신 분들은 뭐 다 기억하실 겁니다. 이, 이 패턴을 잘 기억을 하시고, 그래서 여기서 만 오천 원부터 지금 거의 이만 원까지 상승이 나왔죠. 엔젯이라는 종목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살살 올라가는 이런 종목을 거래를 해도 되는 거예요. 뭐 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도 이탈을 했다가, 자, 그러니까 한 종목, 한두 종목만 이렇게 분할로 뭐 오백만 원씩 나눠서 다 집어 넣어놔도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 공략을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지금은 지수하고 같은 패턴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이십일선 밑에서 이탈을 했다가 이제 올라가는 종목들이 어 그런 장입니다. 그래서 이십일선에서 돌파하는 구간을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이제 슈팅이 많이 나오죠. 대주전자도 마찬가지고 여기서 이제 슈팅이 나올 그런 구간. 한글과 컴퓨터 다 똑같죠? 같은 패턴입니다. 아이큐어도 여기서 이제 밀렸다가 올라가는 거. 그러니까 지수가 밀리면은 이제 얘네들도 이십일선 밑으로 또 이렇게 밀리겠죠. 그리고 뭐 자비스, 자비스라는 종목도 이탈을 했다가 이렇게 올라간 거. 덕우전자, 영화테크도 이제 잘 보셔야 되고, 이십일선 돌파하는 구간에서 이제 여기까지는 올라와요. 전고점까지는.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 공략을 해야죠. 이런 구간에서.
파워로직스, 그죠? 이런 것도 이탈을 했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clears throat> 마인즈랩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제 에이아이인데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이런 흐름이 나오는 거고, 지금 그러니까 지수가 지금 코스닥 지수가 이 구간이잖아요. 이 구간 여기서 이제 돌파를 하, 하고 가느냐, 이런 마인즈랩처럼 한 번 더 밀었다가 이렇게 상승이 나오느냐. 뭐 C랩, 그러니까 재료가 있는 종목, 종목들을 이제 이런 구간에서 잡아서 여기서 때리고 나오는 이런 매매를 하셔도 돼요. 그 이렇게 매매를 하면은 굳이 뭐 단타를 일일이 뭐 단타를 추천 줘서 잡는 것도 힘들고요. 단타 종목을 당일날 추천 줘가지고 잡는 것도 뭐 굉장히 힘든 작업이고, 그러니까 이제 뭐 거의 단타 트레이더들이 이제 실시간으로 추천을 안 주는 이유가 그런 이유죠. 이제 실시간으로 추천을 줘서 수익을 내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단타를. 그래서 이렇게 단기로 끌고 와서 수익을 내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인포뱅크 같은 경우도 좋은 자리잖아요. 이탈을 했다가 급등만 나오면은 지금 <clears throat> 거래량만 터지면은 그 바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뭐 티로보틱스 로봇주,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 공략을 해야죠. 이런 구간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이런 공, 구간에서 공략을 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매매를 해도 꽤 괜찮은 수익을 내요. 이렇게 뭐 당일날 수익, 당일날 무조건 뭐 나는 단타로 수익을 내야 되겠다, 뭐, 음? 이런 마인드만 아니면 이런 그 단타 트레이딩을 할 트레이딩을 해서 매매를 낼, 매매 수익을 낼 게 아니면은 뭐 그렇게 하셔도 뭐 좋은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에이디테크 이런 종목들도 이제 조용조용히 이렇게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 공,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 공략을 하는 거죠. 이런 구간. 뭐 정확하게 나왔죠. 코아시아도 마찬가지고 정확하게 뭐 이런 구간에서 공략을 하는 겁니다. 그럼 한 번 더 시장이 밀렸다. 그럼 여기서 이제 공략을, 시장이 여기서 돌려서 올라간다. 그럼 여기서 이제 베팅을 해야죠.
그리고 계속 <clears throat> 시장이 이런 식으로 돌파를 해서 상승 추세로 간다 그러면 이런 종목, 코아시아 같은 종목을 이제 돌파 종목을 공략을 해야죠. 그러니까 시장하고 같이 거의 움직이는 겁니다. 시장은 와이케이 뭐 와이아이케이처럼 기다렸다가 이런 데서 공략을 해서 때리고 나오던가. 그러니까 이게가 밀리잖아요. 그럼 다시 이제 이십일선 밑으로 내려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시장이 돌릴 때 같이 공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오늘 아, 거래대금이 너무 많이 터진 게 좀 어, 조심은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한주라이트 워낙 요즘에 뭐 종목 그 가는 종목들은 워낙 좋았었기 때문에 전기차, 뭐 로봇, 에이아이 이 정도죠. 뭐 거의 가는 종목 위주로만 가니까. 그러니까 그 외 종목들은 이제 저점에서 쌀 때 이런 구간에서 잘 잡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소외되는 종목들도 있고 못 가고, 그러니까 이렇게 바로 탁 튀어서 올라가야 되는데 못 가고 이렇게 소화, 소외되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약간 시장에서 중심이 될 만한 그런 종목을 해야죠. 이런 뭐 텔레칩스 이런 것처럼 거래량이 얼마 없는데도 이렇게 계속 꾸준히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칩스앤미디어, 뭐 텔레칩스, 넥스트칩 같이 봐야죠. 이렇게 칩스앤미디어도 같은 경우도 거래량이 별로 없어요. 호가도 얇고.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꽤 큰 수익입니다, 이게. 이런 그 분산 매매를 하든가 아니면은 단타를 하든가 둘 중에 하나를 하는 거죠. 이제 단, 단타로 승부를 보겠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노진 같은 경우는 계속 빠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돌려서 올라갈 때를 기다려야 되는 거죠, 이런 종목. 그리고 삼 개 이브이 뭐 전기차인데 얘도 여기서 이렇게 빠졌다가 지금 못 치고 가잖아요. 그러니까 힘이 지금 딸려요, 아직. 이런 종목들도 이탈을 했다가 이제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약한 거고, 얘네도 마찬가지로 이제 후발주자로 올라올 수 있는 거죠. 이제 가온칩스 같은 경우는 이탈을 했다가 이제 바로 세게 나온 거고, 화살표 뜨고. 그 화살표 쓰시는 분들은 이 구간에서 화살표 뜨면 뭐 거의 백 퍼센트죠. 활용을 해야지. 이제 센트랄모텍 같은 경우도 자, 이탈을 했다가 여기 화살표까지 떴죠. 여기 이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에요. 거래량만 딱 터지면은. 하나마이크론 이런 거는 이제 엄청 세게 나온 거고, 그래서 지수를 항상 먼저 보라는 이유가 그 지수를 먼저 보고 지수하고 이제 같은 흐름을 거의 종목들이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 화살표 쓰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팔일 화면 번호가 공일팔일예요. 이거 일, 그 조회를 하시면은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코스닥만 거의 코스닥만 보셔도 되고 뭐 전체 이렇게 보셔도 되고 조회하면은 이렇게 다 나옵니다. 전체 종목하고 코스피도 나오고 코스닥도 나오고. 근데 코스, 거의 코스닥만 보면 돼요. 지금 코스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일 번부터 누르면은 이제 계속 바뀝니다. 종목이. 그쵸? 전일 대비 상승률 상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화살표 뜨는 종목들을 음, 종가 기준이니까 이렇게 얘가 이날 떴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렇게 얘가 기준봉이 되는 겁니다. 어디 없어졌네. 이날 화살표가 떴으면은 이날이 이제 기준봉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 뭐 잡주를 안 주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상폐 시즌이기 때문에 이런 화살표 뜨는 종목을 안 주는 이유가 이제 지금 상폐 시즌입니다. 상폐 시즌. 에이테크 솔루션 같은 경우는 이날이 이제 기준이고 많이 상승 나왔죠. 어반리튬도 이날이 기준. 다 화살표는 다 떴습니다. 뉴로메카도 이날이 기준이고 엄청 상승 나왔죠. 얘는 못 잡았네요. 셀바스 에이아이. 셀바스 에이아이는 이날. 그 화살표 쓴, 뜬 날이 오늘 이렇게 화살표 떴잖아요. 그럼 풍원정밀. 얘, 얘가 이게 기준이 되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또 하나 얘기했던 게 밥그릇. 밥그릇. 밥그릇 꼭 기억하시고. 그 위니아. 위니아는 그 화살표는 떴는데, 화살표는 떴죠. 그리고 위니아 화살표는 떴는데 이제 밥그릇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가짜. 지알티 같은 경우는 이제 밥그릇도 여기 나오고 화살표도 떴네요. 코센. 자, 코센은 여기가 여기서도 뜨고 여기서도 뜨고 뭐 다 수익이죠. 다. 밥그릇도 딱 나오고.
좀 레몬은 여기서 떴고, 분봉에서 활용을 하셔도 되고 일봉에서 활용을 하셔도 되고, 분봉은 단타, 일봉은 어 일봉은 이제 단기로 이렇게 이런 구간에서 이십일선 밑에서 떴을 때 공략을 하면 가장 좋죠. 동국 알엔에스 오늘 떴네요. 이제 급등이 나왔을 때는 십오 퍼센트 막 이십 퍼센트 이렇게 떴을 때는 그 다음날 공략을 하기보다는 하루 이틀 지켜봐야 됩니다. 기준봉이에요. 기준봉. 얘가 출발 신호다. 기준봉. 윈텍도 여기서도 뜨고 여기서도 뜨고 밖으로 또 나오고, 그러니까 기준봉이 이게 기준봉이 되는 거죠. 오아이엠 웰크론한텍도 지금 또 떴네요. 여기 이거 잘 봐야 되겠네. 예. 그죠? 거래량도 터지고 웰크론한텍. 자, 이렇게 이런 종목들은 이제 며칠 봐야 됩니다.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 뜨고 화살표가 뜬 종목들은 티라유텍, 티라유텍은 여기서도 뜨고, 자, 여기, 여기서도 뜨고, 씨티케이 이런 거는 이제 가짜죠, 가짜. 유니셈도 여기 기준봉 십오 퍼센트 여기 이렇게 전고점에서 떴을 때는 좀 지켜봐야 돼요, 며칠. 이렇게 해서 이제 공 하나 팔 하나 이거로 해서 이제 백 번까지 한 삼 퍼센트대부터 보면 돼요. 이렇게 삼 퍼센트. 알에스 오토 여기서 지금 여기서도 뜨고 여기서도 뜨고 다 수익이죠. 켐트로닉스, 큐로컴, 파워로직스. 파워로직스는 좀 잘 봐야죠, 이제. 그 화살표 뜬 종목하고 이제 기준 정해준 거 있잖아요. 그 종목들만 따로 추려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관심 종목에 다 집어 넣어 놓으시면은 됩니다.
거래량 뭐 너무 조금 터진 거는 다 패스하고, 그리고 급등이 많이 나오, 나왔거나 아니면은 이제 아예 그냥 소외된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다 빼면 되죠. 이런 마인즈랩 이런 것들을, 이런 게 좋은 거죠. 이제 마인즈랩 밥그릇도 나왔고 지금 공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 지금 전고점이잖아요. 이런 종목이 크게 가는 겁니다. 에이아이에다가 지금 여기잖아요. 전고점 구간 주봉에서 주봉 여긴데 전고점 거래량이 터졌던 구간이 여기, 여긴데 아직, 아직 주봉으로 보시면은 상승될 구간이 많이 남아있죠. 아직 월봉으로 보시면은 이제 삼만 오천 원대가 이제 삼만 칠천 원, 삼만 오천 원 이 구간이 다 저항 구간이고, 삼월 음, 여기 한 달, 한 달 쉬었잖아요. 단봉으로. 그 이번 달에 아직 시간이 남았으니까 얘가 슈팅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마인즈랩이 지금 화살표도 고점에서도 고점 화살표도 나왔고, 어, 좋은 구간인데 계속 여기서 돌파, 돌파, 돌파하려고 하고 있죠. 지금 거래량도 계속 터지고 있고, 음, 아직 거래량 대비 상승이 아직 많이 못 나왔어요. 얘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돼요. 어, 수익들 많이들 내시고, 어, 또 다시 좋은 공부로 찾아뵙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